어, 뭐야?
게임을 뭐야?
뭔데?
쏠라.
마지막 생존자다. 꼭 이겨라.
핵이다.
쏠라.
아,
오,
십 위 안에 들었다.
우와,
치.
당장은 패배했지만 우린 다시 돌아올 거다.
미쳤네. 비행기 타고 다니면서 다 죽이네.
핵성능 지리네.
말이 돼?
없는 거야?
상금 목표를 섬멸해야 한다.
두 칸.
여기 있다.
위에 있구나.
쓰러지?
나
나오니까.
다 깼어.
쓰러지 쓰러지.
그네.
하나 더.
내려온다. 아, 다 깼다 하나.
팀이 너무 안 남았는데? 여섯 팀? 불안해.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오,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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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다. 불안하자마자.
아, 저 헬기 타고 다니면서 아 저거 내가 찍었던 거 그 새끼네.
좋아. 아니 뭐 공격 헬기냐고. <laughs>
존나 웃긴 새끼네. 이거 뭐야?
너밖에 안 남았다.
역시 그 서버.
딱 찾아와주네. 씨발 불안하다고 하자마자. 다 일, 이, 삼 중에 골라.
다음.
다음.
이.
삼.
동혁이 형이 이었지?
왜 두명이? 오케이.
어, 뭐야?
게임을 뭐야?
뭔데?
쏠라.
마지막 생존자다. 꼭 이겨라.
쏠라.
핵이다.
아,
오,
십 위 안에 들었다.
우와,
치.
당장은 패배했지만 우린 다시 돌아올 거다.
미쳤네. 비행기 타고 다니면서 다 죽이네.
핵성능 지리네.
말이 돼?
성능 확실하구만. <laughs> 팔십육 킬 씨발.
성아, 나 낙하산 피지도 않았어.
수원아 팔십육 킬인데 이 새끼?
팔십육 킬 뭔데?
와, 대단한데? 공격 헬기 지리는데 이 사람? <laughs> 총알 없는데 총알 충전해야 하는 거 아니야?
건십이다 건십.
와, 저, 저 새끼 나랑 똑같은 짓 당한다.
총알 없다, 총알 없다.
어 건십이다 건십.
어, 있어.
와.
움직인다.
아 근데 이 핵은 좀 남다른데?
그니까
총알 없죠?
원래 원래 저런 거 막 빗나가는데. 공수복 깔아 가야
친구도
공수복 까야지. 어 총알 복사복은 없으니까.
아, 쏘야지.
여기 뭐 있나 보네.
와우.
한 명 남았네. 어딨냐?
운전하는 새끼 씨발 신고. 운전병 새끼.
이 새끼 관전 스물한 명이 하고 있어.
씨발.
아, 근데 이렇게 많이 하는 거 처음 본다. 뭘 보여주고 싶은 걸까? 희망 고문 지리네 그냥.
어, 여기 있네. 이거 뭔가? 뭐야? 뭐야?
까비.
Hey, how many kills? How many kills? How many kills do you have, mate?
Hey, I, I am the world record.
Trash.
It's, Wait, Jeff Malone.
Double, double.
It's Jeff Malone on an old account.
Hey, why'd you let me? Why'd you let me? Why'd you let me?
You sound
I wanted, I wanted you to fucking, I wanted you to fucking.
What are you spending money on aimbot for? Buy some groceries for your kids.
Bro, what the fuck?
Fuck off.
Dick, dude.
You should have brought your teammate back, bro. Come on, come on, man. You should have brought your teammate back.
you, you, should, you shouldn't be fucking hacking, man. like, it just makes the game shit.
Shut up,
Oh,
mate, you're